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에서 개헌과 한반도 비핵화 그리고 공수처 설치 등에 대해서 야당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429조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 처리에 대한 국회 차원의 협조도 요청했는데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대호 기자, 지난 6월에 1차 연설하고는 다르게 오늘 연설에서는 개헌, 뭐 이런 정치 관련 언급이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연설에서 그 시기를 놓친다면 국민의 개헌의 뜻을 모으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면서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 국민투표를 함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방분권과 자치를 강화해야 한다면서 분권형 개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선거제도 개편도 여야 합의로 이루어지길 희망한다면서 정부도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여야정 국정 상설협의체 운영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또 권력기관 개혁은 사회적 신뢰 회복의 선결과제라면서 국정원, 검찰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이른바 공수처 설치 법안은 국민 여망을 반영한 것이라며 국회 차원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자, 이른바 대북 정책과 관련한 운전대론을 또다시 언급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문 대통령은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식민, 분단처럼 우리와 무관하게 결정된 불행한 역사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남북 문제의 주도적 해결, 이른바 대북 운전대론을 재차 꺼내든 건데요. 문 대통령은 어떤 경우에도 무력 충돌은 안 된다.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의 사전 동의 없는 군사적 행동은 있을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의지도 분명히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제재 압박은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수단으로 미국은 물론 국제사회도 인식을 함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도발에 단호히 대응하기 위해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확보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국제사회와도 적극 공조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백대호입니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는 동안 여당은 22번 박수를 치면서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야당 의원들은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지 기자, 자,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에 대해서 여야 어떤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이 예산안을 설득력 있게 호소했다며 국회가 이를 뒷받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이 세 차례 국회를 찾아와 협치를 요구했음에도 자유한국당은 국회 품격을 떨어뜨리는 시위를 했다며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비현실적인 대책만 가득한 허탈한 시정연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이 안보와 경제 무능에서 벗어나려면 국정 방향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당은 자신들이 모두 정답이라는 의식 아래 일방적인 협조만 강요한 연설로 평가했고, 바른정당은 안보, 성장, 통합에 대한 고민이 빠진 산무 시정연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이 더불어민주당이 전 정권을 도적에 비유하면서 강력하게 비판을 했다고요?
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한 의혹에 대해 최악의 도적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추 대표는 박근혜 정권 시절 문고리 권력이 국가 안위를 위한 국민혈세를 4년간 40억이나 도둑질했다며 분노를 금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양향자 최고위원은 국가정보원이 뉴스의 중심에 선 순간 정보기관으로는 실패한 것이라며 국가정보원이 국내 정치원으로 변질된 현실이 참담하다고 말했습니다.
야당은 한중 합의 그리고 흥진호 사건 등 이번 정권의 안보 무능을 거듭거듭 지적하고 있어요.
네, 어제 발표된 한중 관계 개선 합의에 대해 한국당과 바른정당은 총체적 굴욕 외교라고 평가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정우택 원내대표는 우리의 미래군사주권에 족쇄를 채우는 저자세 외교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흥진호가 7일 동안 납북됐는데도 청와대가 제대로 알지 못했다며 국정감사를 해서라도 의혹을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바른정당 주호영 원내대표는 사드 보복을 한 중국에게 사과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며 무능한 외교 라인을 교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늘 여의도 보수통합 움직임으로 상당히 바쁜 모습입니다.
네, 오늘 오후 4시 바른정당 의원총회에서는 자유한국당과 당대당 통합이 논의됩니다. 김무성 의원 등 바른정당 통합파 의원들은 오늘 당대당 통합 안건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탈당 후 자유한국당에 입당하는 방안을 고려 중입니다. 하지만 유승민 의원 등 자간파는 자유한국당과 통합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어 바른정당은 분당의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TV조선 주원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오늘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했는데요. 잠시 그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출범 이래로 지금까지 확고하고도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한반도 문제에 임해왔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루려는 것은 한반도 평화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경우에도 한반도에서 무력 충돌은 안 됩니다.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의 사전 동의 없는 군사적 행동은 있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난 추경연설에 이어서 두 번째 시정연설인데 오늘 핵심 메시지는 뭡니까?
자, 오늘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개헌은 국민의 뜻을 받드는 일이다. 또 변화한 시대에 맞게 국민의 기본권을 확대하고 지방분권과 자치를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적폐청산도 빠질 수 없는 강조점입니다. 국가 권력기관의 개혁은 사회적 신뢰 회복을 위한 선결 과제라면서 국가정보원, 국정원 개혁을 강조하고 검찰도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 예.
지난번에 청와대에 있었던 4당 대표 만찬 회동에서는 녹색 타이를 맸었는데 이번에는 민주당 색인 파란색 타이를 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이에 대해서 취임식 때 착용했던 것과 같은 색을 착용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국정을 운영하겠다는 의지 표명이라고 했습니다.
아하.
또 오늘 시정연설에는 또 최초로 벌어지는 그런 장면도 있었는데요. 시정연설 전 차담회가 있었습니다.
예, 예.
홍준표 대표가 처음으로 차담회에 참석을 한 거예요.
아, 지난번에는 안 갔었죠?
그렇죠. 그래서 문 대통령이 오늘은 오셨네요, 홍 대표님 하니까 홍 대표가 여기는 국회니까요 <laughs> 라고 답변을 했다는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연설에 대한 여야의 평가 들어보겠습니다.
호소력 있게 필요성에 대해서 정리를 잘해서 하신 것 같아서 국민들한테 전달력이 꽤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비판 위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왜 이런 것들을 내놨는지.
좀 더 낮은 자세로 협치의 정신을 살려서 새로운 민주주의를 가는데 새로운 장을 열겠다. 이렇게 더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하실 줄 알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국회에서 이렇게 처리해달라 하는 일률적이고 좀 그러한 발언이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아쉽고요.
자, 예상했던 여야의 반응이긴 합니다만은 야당은 뭐를 비판을 하는 겁니까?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당연하죠. 뭐 항상 보면 대통령 연설할 때 집권 여당은 뭐 찬성을 하고 야당은 또 비난을 하는데요.
아이, 그렇죠. 예.
뭐 이번에도 계속 똑같은 일이 반복됐습니다. 자, 여야는 일단 상반된 평가를 내렸는데 자유한국당은 비현실적인 대책만 가득한 문재인 대통령의 허탈한 시정연설이었다며 비판했습니다.
네.
또한 안보 경제에 대한 처방이 근본적으로 잘못됐다. 국정 방향을 전면적으로 수정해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예.
국민의당은 뭐 국회와의 소통을 위한 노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지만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모두 정답이고 촛불 혁명을 이끈 국민의 뜻이라는 인식이 조금은 우려스럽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예.
자, 바른정당은요. 안보, 성장, 통합에 대한 고민이 보이지 않는 산무시정 연설이다. 과거에 대한 해석은 자의적이었고 현실에 대한 인식은 추상적이었고 미래에 대해서는 모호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예, 예.
자, 이에 반해 이제 민주당은요, 사상 최초로 임기 첫해 대통령이 두 차례 시정연설에 나선 것에 대해서 방점을 찍으면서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존중하고 소통과 통합의 정치를 펴 나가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를 분명히 밝힌 행보다라고 이렇게 호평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동안 사실 자유한국당 국회 보이콧을 일시적으로 하면서 시정연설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도 있었는데 오늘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그런데 들어오면서도 제1야당의 제1당의 품격을 손상하지 않는 선에서 정치적 의사를 표현하겠다. 어떻게 표현을 했습니까?
네. 네, 한국당은 오늘 이 시정연설 들어가기 전부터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면서 항의를 표하겠다, 이런 의사를 밝혔습니다.
예? 아, 예, 예.
이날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상복 차림으로 시정연설을 들었습니다.
아,
앞서 한국당 의원들은 문재인 정부가 공영방송을 장악하려 해 공영방송이 죽어가고 있다는 의미에서 검은 정장에 검은 넥타이, 근조 리본 차림으로 남은 국감 일정 등을 소화하겠다고 예고를 했고 그 복장으로 들어간 겁니다.
예. 예, 예.
한국당 의원들은 본회의장에서도 한결같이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예.
연설 중간에 일부 의원들이 일어나서 북 나포호선 7일간 행적 밝혀라, 북핵규탄 유엔 결의안 기권 밝혀라, 공영방송 장악 음모 밝혀라 등 플래카드를 들고 항의의 뜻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아하. 지금 일부 플래카드가 붙어져 있는데 저걸 아예 들고 일어서서,
네, 일부 의원들이 일어서 있었습니다. 예.
후반에 가서는 들고 일어서는 모습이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지금 뭐 정진석 의원 등의 모습이, 김진태 의원 등, 나경원 의원 등의 모습이 보여집니다만은 상당히 굳은 표정이 있고 본인 이 컴퓨터 앞에 손팻말을 붙여서 항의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예.
거기에 일부 의원들은 저 플래카드를 아예 들고 일어서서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에 항의를 하는 모습이었다고 하는데, 이게 무거웠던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당 의원들한테 가가지고 또 끝나고선 악수를 청했다 그러는데요.
네, 시정연설 전과 후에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예.
당초에 이제 문 대통령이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설 때는 민주당하고 국민의당, 바른정당, 정의당, 그러니까 한국당을 뺀 의원들이 모두 일어서서 박수를 쳤습니다.
예.
근데 한국당 의원은 자리에서 일어서기는 했는데 박수는 치지 않았어요.
아, 일어서기는 했군요.
그렇죠. 근데 좀 약간 무거울 수도 있었는데 이런 무거웠던 분위기가 연설이 끝난 뒤에 좀 반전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연설을 마친 뒤에 문 대통령이 퇴장할 때는 한국당 의원한테 가서 손을 건네면서 하나하나 악수를 청했거든요.
아, 그러네요. 지금 화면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네, 들어올 때는 중앙으로 들어와서 민주당 의원들을 만났지만 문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항의 현수막을 들고 있던 의원들은 물론이고 여기에 이제 서청원, 이철우, 정갑윤, 원유철 등 어떻게 보면 한국당의 중진 의원들이잖아요.
예. 예.
이분들과도 웃으면서 악수를 청했고 악수를 했어요. 웃는 모습도 나왔고.
예.
어떻게 보면 문 대통령이 여야 모두에게 인사를 나눴다는 의미를 청와대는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상생과 화합을 보여주는 좀 표현이었다. 이렇게 좀 해석을 내놓고 있어요.
지금 한국당 의원들 일부가 플래카드를 저렇게 들고 서 있는데 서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하고 악수를 하는,
네. 네, 그래서 플랜카드를 들고 있던 의원들도 한 손은 플랜카드를 들고 나머지 한 손은 청하는 악수를 받아서 악수를 했어요.
예, 특이한 모습이 오늘 보여졌군요. 자,
정당은 안보, 성장, 통합에 대한 고민이 빠진 산무 시정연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이 더불어민주당이 전 정권을 도적에 비유하면서 강력하게 비판을 했다고요?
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국정원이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한 의혹에 대해 최악의 도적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추 대표는 박근혜 정권 시절 문고리 권력이 국가 안위를 위한 국민혈세를 4년간 40억이나 도둑질했다며 분노를 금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양향자 최고위원은 국가정보원이 뉴스의 중심에 선 순간 정보기관으로는 실패한 것이라며 국가정보원이 국내 정치원으로 변질된 현실이 참담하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어떤 경우에도 무력 충돌은 안 된다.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의 사전 동의 없는 군사적 행동은 있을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의지도 분명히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제재 압박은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수단으로 미국은 물론 국제사회도 인식을 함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도발에 단호히 대응하기 위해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확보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국제사회와도 적극 공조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백대호입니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는 동안 여당은 22번 박수를 치면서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야당 의원들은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진 기자, 자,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에 대해서 여야 어떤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이 예산안을 설득력 있게 호소했다며 국회가 이를 뒷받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이 세 차례 국회를 찾아와 협치를 요구했음에도 자유한국당은 국회 품격을 떨어뜨리는 시위를 했다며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비현실적인 대책만 가득한 허탈한 시정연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이 안보와 경제 무능에서 벗어나려면 국정 방향을 전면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당은 자신들이 모두 정답이라는 의식 아래 일방적인 협조만 강요한 연설로 평가했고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에서 개헌과 한반도 비핵화 그리고 공수처 설치 등에 대해서 야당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429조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 처리에 대한 국회 차원의 협조도 요청했는데 청와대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대호 기자, 지난 6월에 1차 연설하고는 다르게 오늘 연설에서는 개헌, 뭐 이런 정치 관련 언급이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연설에서 그 시기를 놓친다면 국민의 개헌의 뜻을 모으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면서 내년 지방선거 때 개헌 국민투표를 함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방분권과 자치를 강화해야 한다면서 분권형 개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선거제도 개편도 여야 합의로 이루어지길 희망한다면서 정부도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여야정 국정 상설협의체 운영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또 권력기관 개혁은 사회적 신뢰 회복의 선결과제라면서 국정원, 검찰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이른바 공수처 설치 법안은 국민 여망을 반영한 것이라며 국회 차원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자, 이른바 대북 정책과 관련한 운전대론을 또다시 언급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문 대통령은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식민, 분단처럼 우리와 무관하게 결정된 불행한 역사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남북 문제의 주도적 해결, 이른바 대북 운전대론을 재차 꺼내든 건데요.